여러분들은 기업가가 되겠다는 마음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가가 안 됐을 뿐이에요. 이거는 자본의 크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생각의 크기예요. 장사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보는 건 뭐냐면 제한된 수입이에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수입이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또 하나는 그 자체가 노동에 근거한, 즉 내 노동에 근거된 수입이기 때문에 과중한 노동에 어, 노출되게 돼요. 그래서 오래 일을 못해요. 아무리 뭐 한 달에 일억을 버는 전문직을 하더라도 이게 오래 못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어, 빈틈없이 잘 준비하고 열심히 일을 해도 다른 사람이 더 커지면 혹은 다른 시장의 영역이 있으면 나는 결국 폐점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장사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의 문제예요. 근데 반대로 사업에 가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수입 자체가 무한대예요. 무한대라는 말은 말 그대로 무한대예요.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무한대로 수입이 커집니다. 심지어 일을 하지 않아도 수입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즉, 내 노동력의 바탕이 된 수입이 아니라 구조의 바탕이 된 돈이기 때문에 구조 자체가 돈을 벌어들지 내 노동이 참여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서 수입이 무한대로 커지겠죠. 그리고 이것은 사업이 커지면 다른 사업하고 연계가 돼요. 내가 만약에 식당을 한 오백 개 정도의 프랜차이즈를 갖고 있다. 그럼 식당 운영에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물류에서 돈을 벌 수도 있고, 물류 시설에 만약에 유통 구조가 얹혀지면 어, 트럭 비즈니스가 될 수 있는 거고, 정비 비즈니스가 될 수 있는 거고, 보험으로도 커질 수 있는 거고, 여러 파생 사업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파생 사업이 생기는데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어, 전개되고 혹은 그게 실제 사업으로 존재할 가능성이 많아져요. 사업의 규모가 커지면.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하나하나 잘하라고 그러는데 사업이 커지면 서너 개도 다 잘할 수 있게 돼요. 구조가 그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장사와 사업의 가장 큰 차이예요. 그리고 수입도 보면 우리가 이제 어, 수입을 구분하는 거를 네 가지 종류로 보통 나누는데, 첫 번째가 임금 생활자들이에요. 임금 생활자라는 건 뭐냐면 자기 시간을 파는 사람들이에요. 내 노동력을 파서 돈을 버는 구조고, 두 번째는 어, 자영업자나 전문직 종사자를 내가 이렇게 따로 놨어요. 자신의 시간을 좀 비싸게 파는 사람들이 따로 있어요. 어쩌면 이 안에는 있을 거예요. 음. 그 다음에 기업가들이 있습니다. 어, 기업가라는 것은 여기 한국, 한국의 시장의 크기로 보면 전국적으로 사업 모델을 갖고 있고 직원이 삼백 명 이상 정도 된 사람이라면 어, 기업가의 영역에 들어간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여기를 가기를 바라는 거예요. 최소한. 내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나 지금 세탁소 하나 하고 있다. 어떻게 기업가가 될 수 있을까? 내 노동력으로 지금 일하고 있으면 기업가 평생 못하죠.
그런데 세탁 기술의 노하우와 세탁 기술의 브랜딩을 만들어서 그걸 프랜차이즈로 만들든지 대량의 복제 모델을 만들 수 있으면 전국을 모델로 사업을 할 수 있고 그 모델의 형태가 기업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고요. 자그마한 식당을 하나 하더라도 이 식당을 하는 사람이 내 직업을 나는 요리사라고 규정하면 그 안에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손님을 대접하는 거에 기쁨을 누리고 그게 삶의 가치로 나타나거나 거기서 자기 인생을 끝낼 거예요. 그런데 내가 작은 식당을 하더라도 내가 식당 경영자라고 내 직업을 바꾸면 그 음식을 하는 거에 관심만 있는 게 아니라 시대의 흐름이라든지 메뉴라든지 직원 관리라든지 재정 관리 이런 쪽에도 관심을 가져서 전체 경영에 관심을 가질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걸 넘어서 외식 기업가로 나를 규정하게 되면 이 작은 가게 하나를 운영하는 게 만족하지 않고 외식 기업이 어떻게 변화되는 그 모습의 틈새에 이 외식 기업을 확장시키려고 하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프랜차이즈 외식 기업인으로 되거나 복수의 대형 매장들을 많이 가진 사업가로 발전해요. 그런데 작은 식당을 여전히 할 망정 내가 식당 주인, 외식 기업인 그걸 넘어서 내가 기업가가 되어 마음먹으면 이거는 하나의 툴이에요. 이 식당은. 초기에 툴 해당되고 나중에는 외식 기업인을 넘어서 모든 기업을 운영할 수 있는 기업인으로 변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작은 회사를 갖고 있더라도 내가 기업인이 되겠다고 마음먹으면 여러분의 회사의 모습은 수년 후에 바뀌어져요. 제 제자들 중에 지금 굵직굵직하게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의 오 년 전, 십 년 전, 불과 이 년 전만 돌아가도 그냥 작은 가게를 하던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왜 이 사람은, 그 사람의 동료들은 여전히 작은 가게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렇게 대형 기업가가 됐을까? 그 안에 기업을 하겠다고 마음 먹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은 기업가가 되겠다는 마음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가가 안 됐을 뿐이에요. 이거는 자본의 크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생각의 크기예요. 여기에 자본이 더 있으면 뭘 하겠다. 이거는 맞는 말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회사 중에 자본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대기업으로 큰 회사는 어디에도 없어요. 그 시작은 아주 초라하고 굉장히 작은 돈이고 여전히 지금도 작은 회사들이 기업으로 켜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가 기업인이 될 수 있어요. 기업인이 되면 이왕 사업을 하는데, 이왕 장사를 하는데 기업인이 되면 더 큰 영향력과 더 큰 자유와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요. 똑같은 시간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두 다 이 수업이 끝나고 나면 나는 기업가가 되겠다고 마음먹길 바라요.